일어났습니다. <laughs> 머리가 완전 산발이네. 운동 이제 출근할 준비해야겠습니다. 앰플 로션. 저희 집엔 귀여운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잭슨, 얘는 마이클입니다. 고프로 없어. 저희 편집자님이 고프로를 갖다 달라고 했는데 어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차에 있을까? 이제 출근을 합니다. 어제가 십 일이어서 산재, 고용, 국민연금, 건강보험, 세금 겁나게 가져가더라고요. 아, 이렇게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 오늘 늦게까지 일을 할 예정이에요. 보통 출근하면은 약속이 없으면 한, 한 아홉 시까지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 차입니다. 저는 아침에 나름의 루틴이 있습니다. 일어나서 동기부여 영상을 보면서 씻고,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 일어나서 내가 무언가를 할 때 첫 번째가 어떤 관심사에 있느냐, 그리고 잘 때 내가 어떤 걸 보고 자느냐, 그거에 따라서 내 방향과 생각이 엄청 많이 변하더라고요. 지금 느껴보면은. 그래서 좀 그거를 잘 만들고 싶어서 막 재밌는 거 보다가도 마지막에는 그런 것들을 좀 보고, 그리고 아침 루틴으로 출근하면서 저는 스타벅스에 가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라떼를 먹습니다. 부자들은 스타벅스를 안 간다고 하는데 저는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스타벅스를 <laughs> 가서 좀 오늘 하루를 재밌게 살아야 합니다. 네. 이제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배고프다. 오늘은 이제 주간, 아니 이천이십오 년도와 이천이십육 년도 연간 리뷰가 있는 날입니다. 사실 리뷰를 하거나 뭐 저널 보고를 하거나 주간 보고를 하는 게 돈을 버는 행위들은 아니지만 돈을 더 잘 벌 수 있게끔 뭔가 나아가자는 그런 거라 되게 귀찮은 행동이긴 한데 회사에서는 좀 필요한 영역인 것 같아요. 사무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왜요? 아, 그랬어요? 어떻게? 오자마자 또 잔소리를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떻게 샀던 거지, 살들이?
저는 잘 쓰고 있던데요.
네.
이제 지금 차익이 마이너스 십만 원, 십만 원도 있어서.
보자. 아, 일단 잘못 썼네, 그냥 우리가.
저희가요?
어, 누가 쓴 거야, 이거?
근데 이거 언제부터 이러는지 또 봐, 봐야
나, 아, 짜증나. 아. 정민님, 예. 일로 와주실래요? 예, 이거 리워드 이건 잘 되어 있고 안 맞잖아요.
네.
아, 어떡해. 아, 저에게 왜 고통을.
음.
하시죠. 이게 이게 일월 십이월 걸 말하는 건가? 알겠습니다.
총은 마지막에 나오고 돈을 좀 모아볼까.
네. 오, 오.
결혼해야 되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고
아, 근데 희망사항 말고 좀 아,
한, 한 삼십 분 정도라도 일찍 일어나서 는
아 좋아요, 좋아요. 이 분기 오천 명 만들면 제가 성과로 오십만 원 지급할게요.
네. 오. 다 들으셨죠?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네, 김종현입니다. <laughs> 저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예를 들면 outbounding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그 툴이 있어야 되고, 아 그냥 그냥 여기다 그냥 관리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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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이천이십육 년 버전으로 하나를 만들까요?
회의를 한번 하자. 어, 좋은, 어, 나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천이십오 년 거 말고? 응.
지금 시간은 이십 시, 여덟 시고요. 다 퇴근했어요. 아, 이 겨울에 한번 진짜 한번 가야 돼요, 남자답게.
아, 캠핑 또 가자고요?
그러니까 겨울에 진짜가 낭만이야. 쿨타임 됐죠?
네?
쿨타임 됐죠?
쿨타임이요?
예.
바로
아, 그럼 날씨 올 때?
따뜻따뜻.
그냥 가볍게 갈 수 있을 때? 화이팅.
대표님 얼굴만 봐도 추워 보이는데? 대표님 살 좀 빠졌어요?
저 저 그때 그거 하고 살 뻔했잖아요.
아, 노로바이러스. 후기 어땠나요?
노로바이러스 여기요? 아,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굴 다시 드실 건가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차키를 놓고 왔습니다. 아우, 젠장. 오늘 갑자기 음, 팀원이 퇴사를 한다네요. 참 제가 성격이 좀 뭐랄까 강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잘 맞지 않은 팀원들도 있는 것 같아요.
에휴, 잘하고 싶은데 어떡합니까? 이게 독일 수도 있고. 하지만 이겨내야죠. 음, 다시 이겨내야죠. 아우, 금방 집에 갑시다. 집에. 오늘은 바로 운동을 갈 겁니다. 늦었습니다. 아, 마이클, 아빠 갔다 올게. 인사해주고. 응. <laughs> 잭슨, 아빠 갔다 올게. 응. 오늘은 아침에 면접 일정이 한 명 있고 오후에 촬영 일정 있고 열심히 일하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진아, 의자 갖고 잠깐 와봐. 예.
촬영 우선 열아홉 개 보고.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그때 한번 안내 받은 적이 있었어가지고. 그댄 처음 듣 너의.
몇 시에 가시는 거야?
저 한 이십 분? 왜 유빈아?
어, 아니, 아니.
아, 하루 또 내가 없으면 또 살 수가 없지, 유빈아. 살아, 살아. 디비를 그냥 뒤지게 한번 받아봅시다. 그래서 천오백 해야지.
네, 천오백.
어.
대표님 식사하세요.
네.
대표님 자리에서 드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이것만 하고.
옆에 핸드폰 자리로 가져다 드릴까요?
아니, 아니.
음, 저는 괜찮은데 뒤에 장비 다 도움이 안 돼서.
예. 예. 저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대표님한테요?
네.
아, 뭐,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대표님이 진짜 재밌어하고 흥미로워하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한 사람인데 모르겠어요.
저요?
네.
저, 저 되게 무미건조해가지고 잘 흥미를 느끼면 잘 그만, 빨리 그만두고 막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직원분들한테 물어봤어요. 다들 모르겠대. 대표님이 좋아, 본인이 재밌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다.
예.
<laughs>
그래서 저는 근데 사실 티비를 보면서도 막 어떤 사람들은 빵빵 웃잖아.
네.
나는 티비 보면서 웃는다? 나 그게 신기해.
뭐?
유튜브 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영상이 나한테 도움이 되냐 안 되냐를 보면서 봐요.
이런 재밌는 얘기를 했을 때 보통 웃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분명히 어디선가 먹힐 거예요.
아, 그럼요. 이제 친구들끼리 만나면 제가 재밌는 사람이에요.
음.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엔티제이. J인데 이제 J의 성향을 많이 버려졌어요. 일하면서. 내가 J 성향으로 가버리면 다른 힘- 팀원들이 너무 힘들더라고. 애늙은이라는 소리를 엄청 많이 들어요. 제가 뭔가 일에 잘 안 되잖아요. 그럼 제가 하는 루틴이 목욕탕 가고 가끔은 혼자 혼밥하면서 소주 한잔하고.
<laughs>
스토리에 목표, 올해 목표 써놓으셨었잖아요.
예. 내 제품, 책 쓰기, 인스타그램 삼만 명, 유튜브 이만 명, 팀원들 억대 연봉 만들기가 있네요.
팀원들 억대 연봉
네. 이제 한 삼 년 차 애들은 억대 연봉을 만들어야죠.
가능한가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제가 열심히 광고하고 세팅해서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혹시 조금은
그래서 양옆으로 벌려볼까요? 아, 좋습니다. 하나, 벌려주세요. 그렇죠. 셋, 네 개. 그대로 그냥 그대로 뛰고 이 상태에서 그냥 팔꿈치 그냥 접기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내려와 보시면 접으셨죠. 여기서 옆구리 한번 꼭 누른다 생각하면서 더 압박해보세요. 아, 내리지 마세요. 여기까지만 내리세요. 나 무거우세요?
좀만 쉬었다
아, 진짜.
아, 어떻게 하면 재밌어질까요, 헬스가?
헬스요. 일단은 근데 처음에는 억지로 좀 하셔야 돼요. 일단 성취감 한번 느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목표 있으시잖아요. 네,
광고비 좀 많이 보시죠.
진짜 돈 땅에 버리세요.
근데 제가 돈을 땅에 버려야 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도도 건설도 하고.
멋있긴 해요. 약간 flex 하시는 거잖아요. 약간.
아, 좀 돌리세요.
그렇지.
아, 너무 무거워.
여섯, 아우 좋아요. 그렇죠.
너무 무거워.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일곱, 팔 놓치지 마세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잠깐 내려놓을게요. 아, 좋습니다.
여기가 풀어야 되지 않아요?
전화 햄버거를 주세요.
아, 너무 아파.